십이 장 내용으로 이제 넘어가려고 하는데요. 십이 장 내용은 multiple integral, 그러니까 변수가 두 개 혹은 세 개 있는 그런 함수에서의 적분에 대해서 공부를 할 겁니다. 그 중에 십일 점 일 절은 double integral이고요. 즉 변수가 두 개인 함수에서의 적분을 공부할 거고요. over rectangle이니까 어떤 직사각형이라는 정의역 안에서 적분을 해보려고 합니다. 구성을 살펴보면요. 먼저 integral을 왜 해야 되는지에 대한 동기부여를 하고요. 그 다음에는 어, 변수가 두 개인 경우에는 integral 하는 방법이 크게 두 가지가 어, 변수가 두 개인 경우에는 integral, 적분을 하는 방법이 크게 두 가지가 있는데요. Double integral이라는 방법, 이거는 엑스와이를 한꺼번에 생각해서 하는 거고요. 그 다음에 iterative integral, 이거는 뭐 x에 대해서 먼저 하고 그 다음에 y에 대해서 하는 그런 방식인데 이 두 가지에 대해서 따로 공부를 할 거고요. 그 다음에 이 두 가지를 연결해주는 정리인 푸비니 정리에 대해서 마지막으로 공부를 하려고 합니다. 그럼 먼저 동기부여부터 해보겠어요. 먼저 example 한번 볼게요. 어, 어떤 부피를 구하고 싶은데요. 어떤 물체의 부피냐면 어, 정의역이 영하고 이, x도 그렇고 y도 그렇고 이런 rectangle 위에서 있고, 그러니까 밑, 밑면은 이런 정의역 영, 이 사이의 rectangle 정사각형이고요. 높이는 z가 십육 마이너스 x제곱 마이너스 이와이 제곱이라는 곡면 사이에 있는 그런 물체의 부피를 구하고자 합니다. 그러면 이걸 구하는 방법은요. 어떻게 하면 되냐면은 그 엑스와이 평면에서의 그 정의역을 쪼개면 좀 좋은 결과를 얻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걸 사분의 일로 이렇게 쪼개가지고 알십일, 알십이, 알이십일, 알이십이 이렇게 이름을 붙이겠습니다. 그러면은 그 다음에 이제 이 영역 안에서 높이로 잡을 걸 생각해야 되는데 <clears throat> 이거는 알아이제이에서의 upper right corner, 그러니까 오른쪽 위 점들을 그 사각형에서의 높이의 대표값으로 한번 잡아보겠습니다. 그러면은 어떤 식으로 뭘 계산할 수 있냐면요. <clears throat> 이런 그림 같은 걸 계산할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정의역을 이렇게 네 개가 있고 그 다음에 높이를 하나 대표값으로 오른쪽 높, 위쪽으로 대표값으로 잡으면 이런 네 개의 그 육면체가 나오게 되겠죠. 그 네 개 육면체의 부피를 계산함으로써 원래 이 뚜껑으로 닫혀 있는 부피에 대한 어떤 근사값을 얻어보자는 거고요. 그럼 계산을 하게 되면 어떻게 되나요? V는 다음과 비슷할 텐데 그거는 이 육면체의 부피를 더하는 거겠죠. 육면체의 부피라 함은 어 먼저 가로 세로의 면적은 델타 A라고 하고요. 면적의 크기.
그 다음에 높이는 f의 xi, yi로 잡았고 그거를 아이제이를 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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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이, 일, 이, 이를 대입하는 것이고요. 그럼 이걸 풀어서 쓰면은 이렇게 값이 나오게 되고요. 어, 델타 A 면적의 크기는 가로 세로 다 일이니까 일이 되고요. 그 다음에 이 함수값들은 그냥 함수값들을 대입해주면 삼십사라는 값을 얻게 됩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실제 부피의 근사값을 얻어낼 수 있는데요. 더 좋은 근사값을 얻어내려면 어떻게 하면 될까요? 이 정역을 네 개로 나누는 것 대신에 더 잘게 쪼개서 열여섯 개로 나누고 혹은 더 많이 쪼개고 이런 방법을 할 수 있겠죠. 그래서 더 좋은 근사값, better approximation을 위해서는 이런 식으로 엠엔의 값을 x를 쪼개는 값, y를 쪼개는 값을 더 증가시키면 실제 부피와 더 근사한 그런 값을 얻어낼 수 있다는 것을 그림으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결론은 거죠. 뭐 m하고 n이 증가를 하면 할수록 더 좋은 근사값을 얻을 수 있다라는 것이고요. 이상으로 동기부여를 마치고 이제 다음부터는 어, 이중적분에 대해서 본격적으로 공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러면 아까 파트 일에 의해서 이중적분을 왜 공부해야 되는지는 이제 이해를 하셨죠? 어떤 삼차원상에 있는 물건의 부피를 구하기 위해서 이중적분을 어, 공부할 필요가 있는데, 그러면 이, 이중적분의 수학적인 엄밀한 정의에 대해서 공부를 해보겠습니다. 먼저 변수가 하나인 경우에 대해서 돌아가 볼게요. 그때 우리가 어떻게 했는지. 그때 뭐, 뭐 y는 에프엑스라는 함수가 있을 때요. 그 다음에 x가 a에서 b 사이에 있을 때 어, 에프엑스하고 x축 사이에 어떤 면적을 계산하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이 면적을 계산하기 위한 방법은 a하고 b 사이의 값들을 이렇게 쪼개지요. 엑스 원, 엑스 투에서 엑스엔까지 쪼개고, 고등학교 때는 이 xi들을 간격을 똑같이 했는데 꼭 똑같이 할 필요는 없습니다. 그냥 다양하게 다르게 해도 상관없고요. 그 다음에 엑스아이 마이너스 원과 xi 사이에 어떤 우리가 높이로 잴 값을 xi star라고 정하겠습니다. 고등학교 때도 이거를 뭐 엑스아이 마이너스 일이나 xi 같은 끝점으로 정했었는데 꼭 그럴 필요 없이 중간에 아무 점을 대표값으로 해도 되겠죠. 그러면 이렇게 높이 이런 직사각형들의 들을 만들 수 있고 직사각형들의 넓이의 합으로서 우리가 원하는 영역의 넓이의 근사값을 얻을 수 있다라는 것이고요. 그걸 수학적으로 엄밀하게 기호를 써볼게요.
어, A하고 B라는 것을 n개 subinterval, 더 작은 구간으로 나누는데요. 그러면 엑스아이 마이너스 일과 엑스아이라는 구간이 되고요. 그 다음에 델타 엑스아이라는 기호는 델타가 차이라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엑스아이하고 엑스아이 마이너스 일의 차이가 됩니다. 그 다음에 xi star라는 것은 엑스아이 마이너스 일과 xi에 있는 아무 사이에 있는 값이 되고요. sample point라고 하겠습니다. 그러면 어, 리만 sum이라는 건 뭐냐면 이 직사각형의 넓이의 합이잖아요. 그러니까 어, 밑면 높이 곱하기 밑면, 높이는 f의 xi star가 되고요. 밑면의 길이는 델타 xi가 되겠죠. 이걸 곱한 것이 하나의 직사각형의 넓이일 텐데 이 직사각형을 i는 일부터 n까지 하니까 이렇게 n개의 직사각형의 넓이를 합하는 것이 되고요. 이걸 리만 sum이라고 부릅니다. 리만이라는 수학자가 먼저 생각했기 때문이고요. 그 다음에 여기서 이게 원래 영역으로 근사, 어, 극한으로 가게 만들려면 어떻게 하면 되냐면 델타 xi의 최대값, 요 간격의 최대값의 크기가 영으로 가면 되고요. 이렇게 되면은 이게 바로 우리가 원하는 영역의 넓이가 되게 됩니다. 기호로는 integral a부터 b까지 fx dx라고 우리가 썼, 썼지요. 이걸 영어로는 definite integral of f, 우리말로는 어, f의 정적분이라고 부릅니다. 그럼 여기서 이제 뭔가 더 얘기하고 싶은 거는 우리가 원래 목표가 면적을 구하기 위한 거였으니까요. 그거랑 연결시켜서 이야기를 해봐야 될 텐데 에프엑스와이가 영보다 크거나 같은 경우에는 그냥 그, 어, 리만 sum의 극한이 면적을 준다라는 것을 알 수 있고요. 근데 만약에 에프엑스가 양수인 부분과 음수인 부분이 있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그 경우에는 그 구간을 나눠야 되겠죠. 그래서 x가 영보다 큰 구간에서는 그 적분을 한 값들을 더하고요. 그 다음에 x가 영보다, 에프엑스가 영보다 작은 구간에서는 적분한 값에 마이너스를 취해서 그 면적을 계산해서 그런 면적들의 조각들을 더하는 방식으로 어, 전체 넓이를 계산할 수가 있을 겁니다. 그럼 이제는 그 이변수 함수로 넘어가 볼게요. 오늘의 주제죠. 지금까지는 이제 일변수 함수로 한번 복습을 해본 거고, 이변수 함수에서의 적분을 정의하고 그것을 이용해서 삼차원 공간에 있는 어떤 물건의 부피를 구하는 계산을 해보려고 합니다. 목표는 삼차원 공간에 있는 어떤 물건의 부피를 구하는 것이고요. 예를 들어서 어, z는 에프엑스와이라는 이런 두 개의 변수를 가진 함수가 있다면 이런 곡면의 모양을 띠겠죠. 곡면이 이렇게 xy 평면보다 위에 떠 있을 텐데, 그럼 요 지금 영역의 부피를 구하는 것이 문제입니다.
그러면 뭘 생각하냐면 먼저 이 R이라는 영역을 쪼개야 되겠죠. 잘게 쪼개는 방법은 X를 등분을 나누고 Y도 등분을 나눠서 이걸 작은 직사각형들로 쪼개는 겁니다. 그래서 그걸 할 건데 일단 쉬운 경우부터 생각해 볼게요. 에프엑스와이가 영보다 크거나 같은 경우를 먼저 생각할 거고요. 이 경우는 바로 부피가 되기 때문이고요. 그러면은 이제 S라는 것, 우리가 원하고자 하는 영역은 엑스, 와이, Z라는 것들이고 Z가 영하고 에프엑스, Y 사이에 있는 그런 것들의 집합이 되겠죠. 그러면은 아까 이제 설명드리려던 걸로 돌아가서 R이라는 것을 잘게 쪼개겠습니다. 그럼 쪼개는 방법은 X를 M 등분하고요. X가 A부터 B까지라면 그것을 M 등분하고요. Y가 C부터 D까지라면 그것을 N 등분하겠습니다. 그러면은 어, 정의역 R이라는 영역은 이런 식으로 잘게 쪼개지게 되겠죠. 여기서도 아까 하나 변수인 것과 마찬가지로 xi의 간격들이 꼭 동일할 필요가 없고요. 이렇게 달라도 되고요. 네. 하여튼 이렇게 쪼개겠습니다. 그 다음에는 뭘 생각해야 되죠? 각 부분 영역들의 이름을 붙여야 되겠죠. 그래서 그걸 알아이제이라고 이름을 붙이겠습니다. 가로에서 i번째, 세로에서 j번째인 것을 알아이제이라고 어, 이름을 붙이겠고요. 그 다음에 알아이제이에서 이제 아, 또 몇 가지 정의를 기호를 정의하면 델타 엑스아이는 엑스아이의 차이, 델타 와이제이는 와이제이의 차이로 정의할 수 있겠고, 그 다음에 알아이제이의 영역이란 크, 면적의 크기는 델타 에이아이라고 쓸 수 있고요. 이거는 당연히 델타 엑스아이 곱하기 델타 와이제이가 될 것이고요. 그 다음에 각 영역 알아이제이에서의 샘플 포인트를 엑스아이제이 star, 와이아이제이 star라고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이 그림의 점들이 샘플 포인트들인데요. 그냥 그 각 영역 안에서 자유롭게 어떤 점들을 하나씩 고르면 되겠죠. 그러면 이거를 이 샘플 포인트에서의 F 값을 우리는 높이로 쓸, 쓰려고 합니다. 그러면은 뭘 모을 거냐면요. 직사각, 어, 정육, 아니, 직육면체들을 모으려고 하는데요. 이 알아이제이가 밑면이고 높이가 F의 엑스아이제이 star, 와이아이제이 star인 그런 이런 직육면체의 부피를 조각, 부피 조각들을 모아서 그걸 합쳐, 합치려고 합니다.
그러면 리만 sum으로 여기서도 표현을 하면은 아까 말했던 그 직육면체 부피를 j는 일부터 n까지, i는 일부터 m까지 다 합해주면은 모든 직육면체들의 합이 되겠죠? 부피의 합이 될 것이고요. 뭐 이런 것들의 이런 면적 부피가 나올 것입니다. 그리고 여기서 델타 엑스아이하고 델타 와이제이의 maximum의 값이 만약에 영으로 간다면 이 리만 합은 V랑 같아지게 될 것입니다. 왜냐하면 이 극한이 그 부피로 가기 때문이고요. 그래서 이걸 정의하려고 하는데요. 이, 이 값, 리만 합의 극한을 F의 double integral이라고 정의하고요. 기호로는 에프엑스와이디에이라고 쓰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두, 두 개의 변수로 미분을, 아, 미분이 아니라 적분을 했기 때문에 이렇게 integral 두 개 쓰고 영역 R 이렇게 써서 표현합니다. 그리고 영어로는 double integral, 우리말로는 이중적분이라고 말합니다. 물론 여기서는 이 limit이 존재할 수도 있고 안 할 수도 있어요. 존재하는 경우만을 우리는 생각할 거고요. 그 경우를 integrable, 그러니까 적분 가능하다라고 말할 겁니다. 네, 그러면 이상으로 어, 정의에 대한 부분을 마치겠습니다.